안녕하세요. 혁신로데오 부동산입니다. 위성 지도의 레드 화살표 레드 원안의 매물 위치가 매매 물건의 대략적인 위치입니다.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자동차로 귀래면사무소 약 10여 분, 원주역 남원주역세권 원주시청 등은 약 20여 분의 거리에 위치하는 원주시 귀래면 귀래리의 토지 매매입니다. 원주역의 이전 개통과 원주에서 충주 간의 자동차 전용도로가 개통되면서 귀래면의 토지는 계속적으로 상승하고 있습니다. 매매 물건의 지적도로 3면이 미륵산 자락에 포위된 약 3m 건축법상 도로를 접한 토지의 지적도의 모습입니다. 원주역, 남원주역세권에서 자동차로 약 20여 분, 귀래면사무소 약 10여 분의 거리에 위치하는 강원도 원주시 귀래면 귀래리 토지 매매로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 40%, 용적률 100%로 건축이 가능한 토지로 현재 전으로 경작 중인 토지로 약 3m의 건축법상 도로를 접한 토지로 매물 면적은 약 1128평으로 평당 18만 6천 원입니다. 매매 가격은 2억 1천만 원입니다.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매매 물건의 장점은 첫 번째 장점은 평당 18만 6천 원으로 가격이 상당히 저렴합니다. 귀래리에 건축이 가능한 토지의 경우에는 평당 25만원 이하의 토지는 찾아보기 상당히 어렵습니다. 두 번째 장점은 도로의 높이와 매매 물건의 높이가 비슷하여 건축 시 토목공사 비용의 상당한 절감이 예상되는 토지입니다. 세 번째 장점은 삼면이 미륵산 자락의 야산에 포위되어 아늑한 지형의 토지입니다. 매매 물건의 첫 번째 단점은 삼면이 야산에 포위되어 겨울철에는 응달이 발생하는 지형입니다. 두 번째 단점은 매매 물건의 면적 약 1128평으로 매물 면적이 큽니다. 세 번째 단점은 건축 시 동향으로 건축이 가능한 지형으로 남향으로는 야산이 위치합니다. 원주역, 남원주역세권에서 자동차로 약 20여 분, 귀래면사무소 약 10여 분의 거리에 위치하는 강원도 원주시 귀래면 귀래리 토지 매매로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 40%, 용적률 100%로 건축이 가능한 토지로 현재 전으로 경작 중인 토지로 약 3m의 건축법상 도로를 접한 토지로 매물 면적은 약 1128평으로 평당 18만 6천 원입니다. 매매 가격은 2억 1천만 원입니다. 가격 대비 성능 대비 평당 18만 6천 원은 상당히 메리트 있는 가격입니다. 궁금하신 점 전화 주시면 친절 상담을 약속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